경상북도가 지난 21일 경주시의 감포읍에서 세계를 선도할 혁신원자력연구단지 조성을 위한 한국원자력연구원 문무대왕과학연구소 착공식을 열었습니다. 이날 착공식에는 김부겸 국무총리, 이철우 경북도지사, 주낙영 경주시장, 지역주민 등 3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주낙영 시장의 인터뷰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.
문무대왕의 의리설에 있는 이곳 감포에서 문무대왕 과학연구소가 개원을 하게 됐습니다. 이 연구소가 들어섬으로써 전형적인 농어촌 지역이었던 이 지역을 과학기술 연구도시로 변모시키는 큰 효과가 기대되고요. 상주 인구의 증가와 함께 각종 방문객도 늘어나서 지역경제 활성화와 관광산업 진흥에도 크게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